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ihq 리포트 홍채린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복지 노동 현장 종사자들을 초청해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맞춤형 복지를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무분별한 현금 복지는 포퓰리즘적인 복지라고 비판했습니다. 서울시가 전 세계 백삼십 개 도시 중 프랑스 파리와 일본 도쿄 등을 제치고 금융 경쟁력 분야에서 십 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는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테라 루나코인 폭락 사태를 일으킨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유럽 몬테네그로에서 검거됐습니다. 체포 당시 권 대표는 코스타리카 위조 여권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범현대가 정대선 씨가 최대 주주로 있는 에이치엔아이엔씨가 법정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급격한 자금난 때문입니다. 정 씨는 노현정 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의 남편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경영권을 두고 남매 갈등을 벌여온 구본성 전 아워홈 부회장이 아워홈의 총액 삼천억 원에 이르는 배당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액 배당금이라도 챙기려는 시도로 풀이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복지 노동 현장 종사자들을 초청해 진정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는 맞춤형 복지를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혼선이 일어나고 있는 근로시간 유연화 정책에 대해서는 일한 만큼 정당한 보상을 받고 근로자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확실히 지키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동개혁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노동 현장에서 불법과 폭력을 뿌리뽑고 노동자에게 공정하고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해 노동약자를 보호해 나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은 무분별하게 돈을 나누어주는 현금 복지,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포퓰리즘적인 정치 복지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정부와 야당의 보편적 현금성 복지 주장에 정면으로 반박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유와 연대의 정신에 입각해 더 어려운 분들을 더 두텁게 도와드리는 것이 진정한 약자 복지의 핵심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시가 도시 금융 경쟁력을 측정한 국제금융센터 지수평가에서 전 세계 백삼십 개 도시 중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칠 위, 구월 육 위 이후 팔 년 만에 십 위권 입성입니다. 서울의 순위는 베이징 십삼 위, 파리 십사 위, 도쿄 이십일 위보다 높습니다. 상위권 도시 중에서는 금융 선진도시 뉴욕이 일 위, 런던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싱가포르 삼 위, 홍콩이 사 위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서울은 오 대 주요 평가 항목 중 기업 환경, 인프라, 금융산업 발전, 도시 평판 등 네 개 항목에서 모두 십오 위권 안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미래부상 가능성에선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도시 평판 항목은 지난해보다 삼 계단 상승한 구 위, 인프라 항목은 오 위로 평가됐습니다. 핀테크 순위는 십이 위를 기록하며 디지털 금융도시 서울의 경쟁력을 높이 평가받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만 인적자원 항목은 십오 위 밖이었습니다. 기업 환경과 금융산업 발전 항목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각종 금융노동 규제 등에 기인한 것으로 보인다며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하는 규제 개선 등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테라 루나코인 폭락 사태를 일으킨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유럽 몬테네그로에서 검거됐습니다. 체포 당시 권 대표는 코스타리카 위조 여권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권 대표는 테라 루나코인 폭락 사태 직전인 지난해 사월 말 출국해 본사가 있는 싱가포르에 머물다 구월 두바이로 거쳐 세르비아로 도주했습니다. 테라와 루나가 동반 폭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알고도 투자자들에게 이를 알리지 않는 채 발행하는 등 허위 정보를 제공한 혐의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도 권 대표를 사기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이에 검찰은 이십사 일 권 대표에 대해 법무부를 통해 인도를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긴급 인도구속 청구가 몬테네그로에서 효력이 있을지 확신할 수 없는 만큼 필요한 절차를 파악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만 권 씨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수사 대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송환될 국가를 결정하는 건 몬테네그로 당국의 판단에 따르는데요. 따라서 권 씨의 신병이 미국으로 인도될 수도 있습니다. 한편 미국 뉴욕 검찰이 권 씨를 증권 사기 등 여덟 개 혐의로 기소했다고 이십삼 일 보도했습니다.
범현대가 정대선 씨가 최대 주주로 있는 에이치엔아이엔씨가 법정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급격한 자금난 때문인데요. 정 씨는 노현정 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의 남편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에이치엔아이엔씨는 자금난 끝에 지난 이십일일 서울회생법원에 법인회생을 신청했습니다. 법원은 회사가 신청한 포괄적 금지 명령과 보전 처분을 검토한 뒤 이를 받아들일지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은 통상 일 주가량 소요됩니다. 에이치엔아이엔씨는 아파트 브랜드 썬앤빌, 해리엇 등의 브랜드를 가진 중견 업체인데요. 임직원 수는 삼백칠십여 명에 달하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연매출은 이천팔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최대 주주로는 정대선 씨로 이 회사 지분 팔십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대선 씨의 아버지는 고 정몽우 회장으로 고 정 회장은 고 정주영 현대그룹 창업주의 사남입니다. 원래 사명은 현대 비에스엔씨였으나 현대자동차그룹이 현대 브랜드를 사용하지 말라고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 패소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명을 바꿨습니다. 경영권을 두고 남매 갈등을 벌여온 구본성 전 아워홈 부회장이 아워홈에 총액 삼천억 원에 이르는 배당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영권 회복이 어렵게 되자 고액의 배당금이라도 챙기려는 시도로 풀이됩니다. 구 전 부회장의 배당 요구안은 내달 주주총회 안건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워홈의 지난해 순이익은 이백오십억여 원으로 구 전 부회장이 요구한 배당액은 열 배가 넘습니다. 만약 이 안건이 가결될 경우 구 전 부회장은 천억 원 이상을 수령하게 됩니다. 아워홈은 이번에 배당 총액 삼십억 원 지급을 안건으로 올렸지만 지분 구조상 어떤 안건이 통과될지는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문제는 지분입니다. 현재 창업자 고 구자학 아워홈 회장의 일남 삼녀가 전체 주식의 구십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남인 구 전 부회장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막내 구지은 아워홈 부회장이 이십 점 칠 퍼센트, 장녀 구미현 씨와 차녀 구명진 씨가 각각 십구 점 이팔 퍼센트, 십구 점 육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매 중 한 사람만 구 전 부회장 편에 설 경우 회사는 거액의 배당액을 지급해야 합니다. 만약 구 전 부회장의 거액 배당 안건이 통과될 경우 아워홈은 경영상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쌀값 폭락을 막기 위해 남은 쌀을 정부가 의무적으로 사들이기로 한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쌀 초과 생산량이 수요 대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이거나 쌀값이 전년 대비 오에서 팔 퍼센트 이상 하락할 경우 정부 매입을 의무화하는 내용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이 정부와 여당의 반대에도 과반 의석을 이용해 법안을 강행했지만 국민의힘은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건의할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이같이 반발이 큰 이유는 국가 농업 예산이 매년 일조 원 넘게 투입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김미애 원내대변인은 무리한 양곡관리법 처리 강행으로 그 피해는 고스란히 농업, 농촌이 감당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력 생산이 많은 지역과 적은 지역 간 전기요금을 다르게 책정하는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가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도입됩니다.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담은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안이 이십삼 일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수도권이 원전 소재 지역보다 전기요금을 더 많이 내도록 하는 것이 차등요금제의 골자입니다. 본회의가 통과되면 원전이 다수 있는 경북 등 지역에 전기요금 차등제가 적용돼 기업 유치 등 발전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은 운전자의 트럭을 자기 차량으로 막아 생명을 구한 사람이 현대차 연구원으로 밝혀졌는데요. 이에 현대차는 남양연구소 소속 김지환 연구원에게 이달 초 출시된 신형 아반떼인 더 뉴 아반떼를 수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씨는 지난 칠 일 일 톤 트럭이 중앙 분리대를 들이받는 것을 보고 자신의 아반떼로 해당 트럭을 강제로 멈춰 세웠는데요. 김 씨는 인터뷰에서 제가 일하고 있는 분야가 자동차 안전 관련 분야다 보니까 의미가 더 있었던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차량의 충돌 테스트를 진행하며 더욱 안전한 차를 개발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미세먼지도 극성을 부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전 날씨도 오늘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기온은 춘천 삼 도, 서울 육 도, 제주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ihq 리포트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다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